자, 이번 시간에는 상용 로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로그는 뭐 로그 이의 팔이다, 로그 삼의 칠이다, 로그 오의 팔이다. 이렇게 밑을 여러 가지 수로 양이, 그러니까 일이 아닌 양인 그런 수로 표현을 다 가능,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밑을 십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요 로그를 뭐라고 하냐면 얘를 상용 로그라고 한다. 왜냐면 얘는 지금 이 로그를 우리가 어, 지수로 표현한다면 십의 몇 제곱이 팔이 되느냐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야. 즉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수는 십의 거듭제곱인 수잖아요. 그러니까 한 자리가 커짐에 따라 열 배씩 커지는 그런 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수기 때문에 이 밑을 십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하고, 어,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어, 거기 때문에 이 십을 이제 생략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로그 십의 팔이다 그러면 얘는 로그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밑을 따로 쓰지 않아. 밑을 따로 쓰지 않고 그냥 로그 팔이다 라고 표현할 거야. 왜? 일반적으로 많이 쓰니까 너무 계속 쓰는 게 번거롭다는 거야. 그래서 생략을 해서 나타내자 라고 한 거예요. 요런 로그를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상용 로그의 값을 한번 계산해 볼 건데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 앞에서 배운 로그 성질을 써서 계산해 주면 되는데, 첫 번째 로그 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로그 천. 로그 천은 자, 로그 밑이 지금 십이 생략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십이 생략이 된 거고 천은 십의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삼은 다시 앞으로 튕겨나가죠. 그래서 삼 로그 십의 십이니까 얘는 얼마가 되더라? 그렇지, 삼이 된다는 얘기죠. 뭐 솔직히 튕겨나가지 않아도 아, 천은 십의 세제곱이니까 삼이다. 이렇게 결론을 빨리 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로그 세제곱근 백이다 라고 했는데 얘도 밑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자, 세제곱근 백은 우리 지수를 어떻게 표현하죠? 그렇죠. 백의 삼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표현하지. 이 표현 잘 알고 계셔야 돼. 음, 세제곱근 백은 뭐랑 같다? 백의 삼분의 일 제곱이다. 요거 암기해 주셔야 되겠죠? 요 정도 이미 다 알고 있어야 돼. 얘는 그렇다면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십으로 표현한 거니까 다시 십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 로그 십에 십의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이잖아요. 그렇다면 로그 십에 십의 삼분의 이 제곱이다. 얘 곱해주면 되겠지. 그렇다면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죠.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게. 세 번째 로그 얘는 분수다. 오제곱근 천분의 일이 나왔네요. 아이고, 좀 번거롭네요. 자, 여하튼 뭐 변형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얘가 로그 십에 십에 이렇게 되잖아요. 오제곱근 백, 천인데 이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천에 천에 오분의 일 제곱이죠. 오분의 일 제곱이고 그러면 얘는 다시 어떻게 표현이 될 수 있냐면 어, 천의 오분의 일 제곱은 또 얼마야? 천의 오분의 일 제곱은 십의 세제곱의 오분의 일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의 오분의 삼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로그 십의 십의 오분의 오분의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맞지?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에서 얘를 또 표현을 가능하셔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 알아둘 게 좀 많죠? 여기도 한번 적어볼까? 또 뭐를 알아야 되겠어? 여기 말고 이미 설명했으니까 이거 지울게요. 십의 오분의 삼 제곱분의 일이다. 요 표현은 십의 마이너스 오분의 삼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분자가 일이잖아. 분자가 일일 때는 이 지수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분자를 없애고 분모를 없애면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맞지? 요 표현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셔야 되겠다. 그렇다면 지금 얘는 다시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가 로그 십의 십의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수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니까 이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겠더라. 그래서 세 번째 정답은 이렇게 되겠고요. 자, 네 번째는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까요? 로그 오십분의 일. 다시 적을게요. 잘 안 써지네. 로그 오십분의 일 더하기 로그 이십분의 일이야. 자, 근데 얘는 지금 밑이 생략이 돼 있으니까 얘를 상용 로그를 적어서 오십분의 일 더하기 로그 십의 이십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밑이 똑같단 말이야. 그리고 로그의 로그의 합이야. 로그의 합, 합. 맞지? 합이야. 그렇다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다 그랬어? 그렇지. 어, 같이 쓸 수 있다 그랬죠. 어.
진수의 곱으로 쓸 수 있다. 그래. 예. 진수의 곱으로 쓸 수 있다 그랬지. 그러면 로그 십의 오십분의 일 곱하기 이십분의 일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다시 로그 십의 오의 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천분의 일이 되는 거다. 맞지? 천분의 일이 돼서 다시 얘는 로그 십의 천분의 일은 다시 어떻게 되죠? 여기다 또 적을게. 여기다가 천분의 일은 십의 세제곱분의 일인데 얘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 그렇지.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으로 쓸 수 있지? 그럼 얘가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 되겠더라. 그래서 좀 복잡하게 적었는데 지금 첫 번째 정답은 삼이고 두 번째 삼분의 이, 세 번째 마이너스 오분의 삼, 네 번째 마이너스 삼이 되겠더라. 여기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또 로그 계산 더 해봅시다.